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매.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마가복음 팔 장에서 살펴볼 주제는 부끄럽지 않은 신앙입니다. 마가복음은 일 장에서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증명해 나갔습니다. 심지어 귀신들조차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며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이유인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 장에서부터 이어지는 표적과 말씀 가운데 변화된 심령들이 드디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수많은 우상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여기에서 두 가지 고백이 들어가는데 당시 로마 제국에는 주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황제입니다. 베드로는 황제 대신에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삼았습니다. 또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는 히브리어로 메시아이고 메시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제사장과 왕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로마의 황제를 위하여 만들어진 도시에서, 로마를 위한 수많은 우상들의 제단들이 만들어진 도시에서, 세상 한가운데서 베드로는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는 고백으로 자신의 신앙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놀라운 표적을 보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남으로 구원함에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기를 거부하고 예수님을 자신의 왕으로 삼기를 부끄러워합니다. 부끄러워한다는 것은 드러내지 않는 것이고 드러내지 않는 것은 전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이 생의 자랑에 빠져서 자녀를 자랑하고 학력을 자랑하고 소유를 자랑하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경험한 놀라운 표적들을 자랑하고 또 놀라운 기적들을 열심히 전하면서 정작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전하지 않고 부끄러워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함에 이르면서도 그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부끄러워하며 감추는 자들에게 경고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부끄러워한다면 나도 마지막 때에 그때 너희를 부끄러워하겠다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표적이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나는 이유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이유는 그것을 전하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 기적, 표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유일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세상 한가운데서, 나의 삶 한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주님을 뵙는 그날에 기쁨으로 우리를 맞이하시는, 우리를 자랑하시는, 우리를 칭찬하시는 주님을 뵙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